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11월 4일 신규 오픈한 금촌역 해피트리 더루츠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파주시의 금촌역 신일해피트리 더루츠입니다. 지하 4층, 지상 26층, 3개동 규모로 아파트 총 300세대 중 조합 152세대를 제외한 148세대가 공급되며 주차대수 577대로 세대당 1.26대입니다. 계약금 20%, 10% 분납, 중도금 60%, 50% 이자 후불제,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3월입니다. 지역주택조합으로 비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된 단지이며 3년의 전매 제한 기간이 있습니다. 해피트리 더루츠의 분양 일정은 11월 4일 오픈하여 11월 15일 특별공급, 11월 16일 1순위 해당, 11월 17일 1순위 기타, 11월 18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11월 24일이며 12월 6일에서 12월 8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해피트리 더루츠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파주시 금촌 IC와 경의중앙선 금촌역과 인접하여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맘스스테이션, 어린이집 등이 있습니다. 해피트리 더루츠의 평면은 3개 타입이며 42타입 18평형 47세대, 57타입 23평형 73세대, 59타입 24평형 28세대 총 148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해피트리 더루츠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별도 유상옵션은 없으며 해피트리 더루츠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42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2억 5,604만원, 발코니 확장비 2,150만원 포함 2억 7,754만원, 평당가는 1,497만 1,000원입니다. 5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3억 3,737만원, 발코니 확장비 2,980만원 포함 3억 6,717만원, 평당가는 1,483만 9천원입니다. 이상으로 금촌역 해피트리 더루츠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